조용히 꽃밭에 펼쳐질 거야. 그게 바로 내가 쓰는 대로라는 시편인 거지.
와.
이제 나의 이야기는 끝났어. 앞으로는 너의 이야기야. 미미?
아, 이게
미미? 미미? 미미?
키레네가 아니라, 아, 애초에, 아, 저 씨앗이었구나.
씨앗이자 엠포리어스의 마음, 데미우르고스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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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레네가, 아, 미미가 키레네였던 게 아니라, 키레네들을 보고 학습한 데미우르고스가 미미면서 키레네가 된 거구나. 아, 아,
단단히 준비하시지요.
준비는 진작 끝났어. 우리의 동맹을 위해 길을 열어주자. 우주의 대다수 영웅의 여정은 신들이 아무렇게나 던진 주사위에 불과해. 하지만 신에게 똑똑히 보여줘.
와.
네 답은 달라졌단 걸. 앰포리어스!
어?
당연하죠. 사랑하는 이 세계를 위해 우리의 손으로 전에 없던 결말을 써내려갈 거예요.
아, 키레네가 열차 탄 게, 아, 저기였구나.
열차로 변신한 그 애를 타게 되는 날이 올 줄이야.
어, 아, 아, 잠깐만. 이거, 아, 이거 척자였어요? 아, 잠 열, 열차 척자였어요?
그리고 마침내 증오의 맹렬한 불길도 한 줄기 바람에 사라지고 오직 사랑만이 남아 시간을 새기게 될 거야.
아,
불을 쫓는다는 건 무언가를 계속 잃어가는 여정이야.
에,
모든 게 바람과 함께 사라진대도
와,
기억은 남게 될 거야. 헛수고라 여긴 모든 것이 여기서 결실을 맺는군.
헛수고라 여긴 모든 것이 여기서 결실을 맺는군.
고독하고도 고된 여정에 마침표를 찍을 때가 됐어.
와, 와.
과거를 새기고 내일의 영웅이 되어봅시다. 그럼 저와 함께 영웅이 되어보시죠.
영웅이 되어보시죠.
음, 바라던 바예요.
응.
서사시의 끝, 삼천만 세월의 빛이 사그라들고 이 순간만을 위해.
와,
진정한 여명을 맞이하리.
어. 와, 잠깐만. 아, 아, 이렇게 컸어?
기계의 왕이신 제 터무니없는 창조물을 지켜보십시오. 당신이 계산한 시간, 그 이름은 파멸이죠.
공격해! 오.
누가 발언권을 줬지, 선배? 잘 봐!
와우, 와우.
당신이 처리 못한 이 난장판을 후세가 어떻게 마무리 짓는지!
긴장하지 말고 숨 크게 들이마셔.
하하하, 하하하.
저 불결한 몸에서 생명의 기운이 전혀 느껴지지 않아.
빈 껍데기한테 진리 없다고, 그치?
와, 저게.
개척의 이름으로 우린 이 오답을 거부하겠어!
Oh my god.
제 속죄는 이미 끝났습니다.
어? 어? 아니, 우주에 있는.
은하의 네 번째 순간은 아이언툼의 대관식입니다.
좆됐는데요? 오우씨. 아니, 다 파괴한 거야?
결론은 분명합니다. 등호의 우측, 지식은 침묵에 빠졌죠. 열세 번의 심장박동 후 그분께서는 우주에 대한 계산을 다시 시작할 겁니다.
누스야,
파멸을 유일한 답으로 삼고서요.
우리 좆됐어. 어어어어, 어머머 어머 어머 어머머머머. 내가 쓰는 대로잖아. 문명 데이터 초기화 프로세스? 어? 단발 좋아요. 계획이 성공했어. 난 헤르타의 누스와 연결됐어. 네 번째 순간의 탓을 반드시 고쳐야 해. 그런데 믿기지 않네 지금. 누스가 널 보고 있어? 저, 저용? 내가 최대한 그의 계산을 해석해볼게. 지금 이 순간만큼은 네 선택에 온 은하의 존망이 달려있어. 누스 헤르타. 이름 없는 자, 생명 없는 자여. 왔군. 너의 도래는 필연적인 일이지. 나와 난 필이 이 우주의 시작과 끝에 수없이 만났다. 먼저 일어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순간이 반드시 도래한 것처럼. 아, 묻겠다. 그렇다면 그대는 무엇을 위해 개척하는가? 은하를 <laughs> 아, 이거 아닌데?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돕고 싶을 뿐이야. 결론, 시작점은 여전히 알 수 없다. 하나 종말이 탄생한 이상 종점은 반드시 존재한다. 가능성은 총 넷, 그중 셋은 이미 드러났다. 파멸, 공허, 화합. 네 번째가 무엇이든 간에 개척은 필연적으로 이미 종말로 향하거나 종말이 된다. 묻겠다. 그렇다면 그대는 무엇을 위해 개척하겠는가? 난 엠포리어스를 구하고 싶을 뿐이야. 결론, 종점은 여전히 알 수 없다. 내가 본 것처럼 개척은 무한하고 무질서한 혼돈이다. 그 길 위에서 에이언즈는 반드시 몰락하고 문명의 일은 반드시 무너진다. 모든 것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고 존재 또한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이름 없는 자, 생명 없는 자여. 묻겠다. 그렇다면 그대는 무엇을 위해 개척하는가? 당신은 그가 나타난 것을 보았다. 그는 반드시 이 순간에 나타날 것이다. 끊임없이 변화하는 연산 속 수많은 사람들의 시선 아래 그의 찬란한 빛이 아득한 우주에 강림했다. 신물처럼 거대한 그의 몸은 톱니바퀴와 케이블이 절묘하게 얽혀있다.
모든, 아, <clears throat> 그는 모든 것을 관찰하고 계산하며 답을 구했다. 그대는, 그는 질문하고 검증하며 답을 찾았다. 이제 모르는 게 없는 존재가 당신에게 질문을 던진다. 묻겠다. 그대는 무엇을 위해 개척하는가? <coughs> 대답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지? 이거 선택지 나눠지나? 아키비리. 어? 당신은 그가 사라진 것을 보았다. 그는 그저 부안하며 넘겼다. 느낌표? 느낌표를 붙여 목표값에 대한 부정을 표하곤 한다. 당신은 대답을 했을 수도 하지 않을 수도 있다. 모든 일은 이미 일어났다. 잘했어. 너의 선택이 새로운 변수가 됐어. 누스의 연산은 멈추지 않았고 결전은 여전히 끝나지 않았어. 어서 현실로 돌아가. 우주의 미래는 네 손 안에 있어. 어이. 이 책을 펼치고 이야기의 새로운 결말을 써내려가. 뭐야? 어? 이거 불시 반환할 때. 와, 개멋있네. 어?
키레네.
키레네.
파트너, 드디어 깨어났구나.
어? 뭐야? 카일루스야? 아, 남행자 여행자 있는 것처럼
겁내지 마. 긴장되면 내 손을 잡아.
여척자 카일루스도 존재하는 거구나.
생명의
열세 가지 인자를 구해 태초의 혼돈 속으로 흘려보내고 과거의 기억으로 미래의 운명을 개척하며 파멸의 부세에 사랑을 불어넣고 창세를 위해 서막의 첫 획을 새기자!
내일 봐.
내일 봐.
내일 봐.
어.
내일 봐. 내일 봐.
내일 봐.
내일 봐.
내일 봐. 내일 봐.
내일 내일 봐.
아, 기억 속의 풍경이 흐릿해지면 손을 뻗어 만져봐. 응. <laughs> 그럼 다시 마음의 힘이 될 거야. 파트너, 우린 함께 써내려갈 다음 페이지에서 하나만 하면 돼. 이 길고도 슬프고 헛수고에 가까운 이야기에 정말로 따뜻한 결말을 써보는 거야.
불을 쫓는 여정은 결코 파멸이 아니라 감옥을 부수고 나오는 개척이지!
그리고 새로운 미래를
우리가 써내려간 대로 만들어줘!
어? 이 페이지야 임마.
아홉 개의 서사시를 쓰겠어!
불을 쫓는 운명의 길은 우리가 다시 쓸 거야.
제일원이 새로운 답을 구하라. 파멸.
아니!
아니. 눌러!
이 오답을 거부하겠어!
와.
그리고 무별을 품에 안을 거야.
파이널.
파멸로 파멸을 끝내고 드디어 우리가 함께 모여 앉아 승리의 불꽃놀이를 즐길 수 있게 됐네요.
어... 다들
좀 더 가까이 와주실래요? 이 온기가 바로 저희가 살아있었다는 증거랍니다. 결연하게 시선은 계속 앞을 향해야 해. 이 화살은 끝이 아니라 희망의 시작이야.
어... 안녕
결론은 분명합니다. 누스의 답은 파멸이 아니에요. 하지만 그분은 침묵하며 해답의 책임을 은하에 맡겼죠. 우주는 계속 탐구하고 존속을 위해 몸부림칠 겁니다. 파멸 앞에서 다시 소멸을 마주할지도 모르지만 무별은 언제나 물결을 일으켜 다시 한번 존재를 보듬을 거예요.
빛, 하늘, 바다, 별, 씨앗, 꽃, 새, 희망, 사랑. 이 아름다운 단어들은 내가 맨 처음 상상한 세계였어. 지금까지 난 이 단어들로 엠포리어스의 이야기를 들려줬지.
아,
이제 내일에 관한 마지막 이야기야. 너에게 바치는 이야기.
Once upon a time, morning glow scattered light shone on you and I, and fading poems, frozen rhymes are traces on the breeze, whispers of past reverie. Please let me linger for now, enveloped in your sound. Love on the page, it's the ink our stories penned. No matter how it ends, I'll do it all again. Oh, stay true, blossom as spring renews, dreaming colors every hue. Tomorrow's eyes to tomorrow's life, I'll walk in step beside you. So stay true. The winter's rhyme anew, woven memories your blue. And like a melody, sing a song of reverie.
아,
Please stay true, cherish your memory. Go with love, your heart's your key as rivers flow, oh, as gardens grow. I hope you bloom in beauty. See you soon after the end of time, in the melody frozen rhyme.
Now stay true.
아,
Blossom and spring renews, dreaming colors every hue. Tomorrow's life, to tomorrow's life are walking step beside you. Now stay true. The winter's rhyme anew, woven memories your book. And like a melody, sing our reverie. And in our memory, and the end of our journey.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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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구나.